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페이지 펜타클이 나왔죠. 아우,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요정처럼 현실적이고 가성비 있고 허투루 돈을 쓰지 않고 이 친구가 나중엔 펜타클 왕처럼 현실적으로 부자가 된답니다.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태어난 주가 나왔죠. 너무 나의 책임감, 남한테 맡기기 싫어가지고 짊어지고 가는데 힘드시겠어요. 조금 내려놓으시면 되는데 남을 못 믿어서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전 끌고 가시려면 힘내시고 열심히 완성을 바랄게요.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 때 오늘 운세는 퀸 완주가 나왔죠. 아, 바쁠까요? 열정이 있을까요? 시시한 남자보다 더 열심히 결과물이 좋고 열정적으로 뛰는 여왕이 나왔습니다. 자, 토끼 보겠습니다. 자, 토끼 띠 오늘은 페이지 완주가 나왔죠. 아, 오늘은 뭐 새롭게 뭐 시작하는 게 있을까요? 아이디어, 창의력, 창작을 하실까요? 바쁘게 호기심 많고 뛰어다니고 새롭게 초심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 새로운 일터에서 새로 일할 수도 있고 새로운 연인을 만날 수도 있지 않나 보입니다. 자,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는 오늘은 팔소드가 나왔죠. 뭔가 꽂혀가지고 내 자신을 가둬놓는 거거든요. 이건 연애운 같으면은 짝사랑, 그 사람이 좋아서 놓지 못하는 나의 마음 이런 거거든요. 근데 마음 먹기에 달렸거든요. 내가 여기서 벗어나려면 벗어날 수 있답니다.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여왕제가 나왔죠. 너무 우아하고 오늘 뱀띠들은 편안하고 안정되고 즐거운 일, 기쁜 일이 많을까 좋아 보여요. 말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펜타클이 나왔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죠. 말띠에서는 이렇게 상속이라든가 가족들의 도움이라든가 이런 현실적으로 돈이 또 나갈 수도 있고 모일 수도 있고 이렇게 보여요. 자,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은 운세는 사컵이죠. 뭔가 권태기 하기 싫어하고 고집이 센 날이에요. 누가 이렇게 권해도 내가 싫으면 안 하는 거예요. 평안 감사도 내가 싫으면 안 한다는 말이 있죠. 오늘은 뭔가 무력하고 하기 싫어하는 날로 보입니다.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오늘 운세는 구소드가 나왔죠. 소드 이거는 미리 불면증, 뭐 커피 마셔가 잠이 안 올 때도 이럴 수 있고 먼저 생각이 많고 걱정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에 어떤 일이 닥치면 뭐 또 해결해 나갈 길이 있답니다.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여사제가 나왔죠. 아, 우아하고 차도녀처럼 나와 있죠. 닭띠 오늘의 운세는 비밀을 지키는 거. 나의 말은 내가 간직한 비밀은 말 안 하고 남의 말은 듣는 거죠. 약간 내숭 떨고 비밀을 간직하고 문서 같은 걸 잘 꼼꼼히 살펴보실게요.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구펜타클이 나왔죠. 아우, 구펜타클은 여유 있고 능력 있고 이런 거거든요. 정말 이 타로 카드처럼 개띠분들 편안하고 여유로웠으면 좋겠어요. 좀 외로운 거는 뭐 극복할 수 있답니다. 자, 돼지 보겠습니다. 자, 돼지띠 오늘 운세는 오, 전차가 나왔네. 오늘 활발하게 돌격할까요? 바쁠까요? 뭐 연애운은 삼각관계고 유부남 또 2인자예요. 1인자는 안 돼요. 열심히 내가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전차죠. 황제를 이길 수는 없거든요. 어떻든 오늘은 힘차게 뻗어나가는 하루로 보입니다. 자, 운세에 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